저 오늘 코드님이랑 사귀고 싶어서 전화해봤어요.
뭐지? 네?
<laughs> 코드님 저랑 사귀어줄래요?
잠깐만.
아씨, 커플들 다들 벚꽃 축제 가고 같이 놀러 가고 애인들끼리 막 손 잡고 껴안고 막 그러는 애정인가 하는데 저기서 존나게 부럽다 이 자식들. 불금인데 같이 소주 한 잔씩 할래요? 같이 한 잔씩 하자. 아, 나 진짜 방송에서 마시는 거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지금 좀 걱정돼요 사실. 벚꽃 축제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아, 진짜. 벌써 취했다고? 아니 뭔 소리야, 안 취했어. 뭔 소리야, 안 먹었어. 지금 어디 있는 거야? 바로 앞에 있는데? 맞다! 잠깐만, 잠깐 갔다 올게. 아유! 같이 놀 사람 없어가지고 피크닉 혼자서 왔어. 야, 님들아, 미리 말하지만 나 아직 안 취했다. <laughs> 내가 얼마 전에 코스트코에다가 주식을 존나 꼬라박았는데 지금 존나 파란불이더라, 씨. 아! 에, 소주 말없네. 응. 아니, 내 말 좀 들어봐. 내가 오랜만에 밖에 한번 나가봤다? 밖에들 나가보니까 커플들이 전부 다 이제 벚꽃 구경하면서 막, 아, 올해도 솔로 벚꽃 축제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우 너무 슬프더라고. 난 그래가지고 벚꽃 축제를 못 가겠어. 가서 이제 벚꽃 이쁘다 하면서 구경하는 것보다는 부러워가지고 내가 못 갈 것 같다 이 말이지. 나 근데 확실한 건 나 아직까지는 안 취했음. 진짜. 아직 멀쩡하잖아. 그냥 좀 텐션 높은 레보 느낌이잖아. 아, 짱! 빵, 병바발 그냥. 근데 있잖아, 진짜로 내가 방송에서 막 애교 부리고 그럴 리가 없잖아. 다 장난으로 하는 얘기지. 아주머니 길바닥에서 술 드시면 안 돼요. 근데 아직까지 멀쩡한 게 뭔지 알아? 지금 봐봐. 내가 채팅창을 제대로 이길 수 있었던 거 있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 멀쩡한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아직까지 멀쩡한 거야. 응. 나샤 어딨지? 허접한 도마뱀 어딨지? 어?
아, 뭐라고?
안녕!
안녕?
안녕, 나샤야, 뭐해?
레보야, 왜? 나 방송하고 있는디?
어? 방송 중이었어? 나 심심해서 전화 걸었거든? 뭐하고 있었어?
방송하고 있었다니까. <laughs>
방송하고 있었다 했지, 맞다. 빵댕이 흔들어서 시청자들 꼬실 생각 없어?
어,
아, 도마뱀씨 엉덩이 흔들어주세요.
아니, 미친놈인가? 얘 왜 이래? 너 너무 많이 취한 거야.
<laughs> 에?
아, 레보야, 너 뭐야, 술 취해서, 아니, 너 전화 건 적 처음 아니니? 왜 오늘 술을 그렇게 진탕 마셨니? 너 말하는 거에서부터 알코올 냄새가 <laughs> 진동하는데.
오늘? 아, 그래? 별로 안 마셨는데.
어, 안 마셨어.
응.
얼마나 마셨는데?
아, 한 병 반밖에 안 마셨어.
아, 술찌구나.
어?
한 병 반 먹고 이렇게 취한 거면 술찌?
화이팅! <laughs>
화이팅. 어, 술 맛있게 마셔.
아, 나 취한 적 없는데 다들 취했대. 1부터 10까지? 내가 영어로 내가 영어로 한번 세볼게. 나 1, 2, 3, 4, 5, 6, 7, 6, 6, 6, 7, 8, 9, 10. 취했다니 아니거든. 아빠, 아무나 날 침대로 데려다줘. 아무나 침대로 데려다줘, 얼른. 아무나 날 침대로 데려다줘. 아, 근데 아직 안주 남았죠. 그래도 먹고 가야지. 클립 따서 다음날 레보님이 본다고요? 아니, 뭘, 내가 미쳤다고 오늘 클립 올라오는 거 내가 보겠어? 야, 절대 안 보지. 안 취했어. 나 아직 더 마실 수 있어. 술 취한 사람 특, 나 안 취함 시전함. 그럼 안 취했지만 나 취했다고 얘기할게. 그럼 됐지? 나 자꾸 취했다고 해버리면 확 뽀뽀해버린다. 응? 확 뽀뽀해버린다, 너네. 뭘 뽀뽀해, 이 바보들아. 남자라고. 남자한테 뽀뽀 받고 싶어? 아? 내가 뽀뽀한다고 했지, 한다고 얘기 안 했잖아. <laughs> 와우, 와우. 맘마, 맘마, 맘마. 맘마, 맘마. 맘마 줘, 맘마. 우리야, 맘마 줘. 우리야, 맘마 줘.
꺼낸다고 그걸 마시네. 에휴.
그렇다고 내가 여길 빨 순 없잖아. 하면서 막 이거나 끼고 있어, 이 울트라 쿠탕이 우리야야.
누가 봐도 나보다 크면서 뭐래? 파란 머리 중에서 너가 제일, 제가 제일 커.
아니야, 파란 머리 중에서는 이 머리가 제일 크거든. <laughs> 맞다! 안녕. 나 심심해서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 한 명 더 초대해볼까? 어디 보자. 마이크 콘돔이다.
아,
안녕.
맞다.
반갑다. 마이크 콘돔.
많이 취하셨네요.
많이 취했다뇨? 많이 취해 보여요?
차가 엄청 꼬이셨어요.
제가 당신 아바타랑 오늘 좀 갖고 놀았는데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 아, 뭐 제가 폴트로 움직이는 거 보고 좋죠.
뭐야, 이 사람 마조히스트였잖아.
무슨 소리야.
아니야?
틀린 말은 아니긴 해.
<laughs> 이거 왜 인정하는 거냐고! 그래서 온리팬스 언제 가입할 거임?
알플레이 말고요?
둘 다. 나 비비짱 보고 한번 좀 해보자.
뭐 뭘 해?
한번 해피타임 좀 가져보자.
아, 그게 소원이에요?
<laughs> 나중에 꼭 저한테 야한 거 찍어줘야 돼요.
솔직하네. 네?
됐죠?
네. 알플레이 파이팅.
화이팅! 안녕!
안녕.
유키 누나 안녕!
레보 뭐해? 방송 중이야?
맞자.
방송 중에, 어? 술 마시고 통화해서 음담패설하고 있는 중이야?
유키 누나한테 음담패설하기 위해서 통화 걸었디.
근데 갑자기 오늘따라 이렇게 귀엽게 거는 거야?
근데 왜?
레보 뭐 마셨어요?
참이슬의 빨간 뚜껑 2병.
빨뚜 두 병?
<laughs>
너 젊은 나이에 죽고 싶어서 환장하는 거야?
나 유키 누나 먹고 싶어서 환장한 건데?
응? 아니, 그 뭐 미친 소리를 하는 거야, 지금.
<laughs>
야, 연령제한 켜도 그거는 정직감이야, 이마.
유키 누나 언제 모여줄 거야? 뭐해 왜 안 줘?
여러분, 어떡해요, 이거. 누가 레보한테 술 먹였어요, 오늘? 레보 술 깨면 보자.
아 왜?
적당히 마시고 내일 만날까? 내일 토요일이잖아. 어? 아니면 일요일날 알플레이 게스트로 올래?
안 돼! <laughs> 안 돼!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오늘 코드님이랑 사귀고 싶어서 전화해봤어요.
뭐지? 네?
<laughs> 코드님 저랑 사귀어줄래요?
잠깐만. 네?
<laughs> 네.
저 죄송한데 저 범유기예요.
아니 요즘 같은 벚꽃 축제에 가면은 연인들이 자꾸 막 손잡고 다니고 막 껴안고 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그 데이트할 상대를 찾고 있었음.
우결을 할 수 있나? 아, 그거 좀. 네?
<laughs>
잠깐만요.
그중 하나가 당신이라고.
데이트할 상대를 찾는 <laughs> 그러니까 데이트할 상대를 찾는다고 술을 마시고 전화를 한 거네요?
네.
취한 거예요?
네. 아니 안 취했는데요?
안 취했어요?
맞아 자기야.
자기야. 좀 어지럽네. 차라리 나를 취하게 만들고 얘기를 하던가.
그 나중에 코드님도 취하게 만들어야겠다.
모르겠네. 나 내일이 기대되네요. 무슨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.
그렇게 순결을 잃게 되는데. <laughs> 괜찮아?
코드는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렇게만 하면 아니.
뭐지?
<laughs>
레몬이 화면에서 알코올 냄새 난다는데요? 잠깐만 기다려봐.
응?
예.
안녕 자기야.
아유, 술 얼마나 마셨어?
이 새끼 이거 술 마신 것 같은데.
<laughs>